어떤 가 좋아?
지러브 돌아와. 너, 너 안 오면 나 죽어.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이건 이건 진짜 다 찍고 한 개 얻어가야겠는데 지러브한테?
절망의 끝에 다다른 모든 영광은
환기가 필요.
나보고 탈주했다는 그런 나쁜 말은 하지 마라. 오.
우리 동네에도 작은 성당이 있어.
이게 가능할라나 모르겠네, 단추 때문에. 나이스.
자네 수완이 꽤 좋군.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다네. 고고하게 즐겨.
안 되지.
자네 수완이 꽤 좋군.
잘한다 우리 팀. 피지컬은 확실하네.
혹시 고고학이라서
교전 센스하고.
여기 귀신이 있냐고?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다네. 고고하게 잃어버린 것을 찾아 금지구역 연구가 목적이라면 고생했네. 에너지 드링크라도 한잔하겠네. 과거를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로 연결하고.
줄 시원한가? 자유롭. 우리 동네에도 작은 성당이 있었지.
정신 나가겠네.
통 성리의
빼야 된다.
동료를 소중히 여겨. 자네의 삶을 더욱 만들 테니.
거기 가볍 정신 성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좋아.
자꾸 오는 거야.
의자의 지옥이 자네 고생했네.
안 되는데.
에너지 드링크라도 한잔하겠나. 흥미로운 발견이로군. 새로운 발상은 언제나 중요한 법이지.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어. 꼭 빠르게 움직여야 할 걸세.
Nice nice nice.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금지구역으로 들어갔어. 연구가 목적이라면 말이야. 고생했네.
갓게임.
환기가 필요하겠군.
알아보라고.
진실의 흔적이.
놀라지 마시고.
됐네 이거. 가비. 그냥 좀 더 기다릴 걸 그랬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지. 그 인연을 소중히. 자네 후원이 꽤 좋군.
라고 조화와 심심한 개울이란 뜻이야.
고생했네. 시간은 유한하지. 이제부터는 빠르게 움직여야 할 것이다.
바람. 싸울 때가 말이야.
안 되지.
조화와 상생
교전 잘한다 다지야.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다.
교전 잘한다.
순풍이 불어오는군. 오행의 상극과 상생.
금지구역도 들어갈 수 있다. 연구가 목적이라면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다. 고생했네, 군. 새로운 발상은 언제나 중요한 법이지. 고생했네. 에너지 드링크라도 한잔하겠다. 과거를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음, 다 해주잖아. 다 해주잖아. 다 해주잖아.
고생했네. 에너지 드링크라도 한잔하게. 과거를 통해 현재를 보면 금지 구역도
환기가 필요하겠군.
조졌네 이거.
예상대로 흘러가는 법이요. 제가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다.
아, 체크메이트.
고고.
음, 좀 쉬어볼까?
이 판 일 등 못했으면 게임 접을 뻔했어 진짜로. <laughs> 아, 쉽지 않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기는 하다. <laughs>